오늘 집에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불고기 요리. 네, 오늘 또 역시 알촌간장을 이용해서 쉽게 만들 수 있는 맛있는 불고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알촌간장 있는 거 이제 담아가지고 소스 한번 배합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촌 맛간장 칠 테이블 일곱 스푼 넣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현재 들어간 그람수는 백이 그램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간마늘 두 개, 이 테이블 스푼으로 간마늘이 두 개 들어갈 거예요. 삼십팔 그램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참기름이 두 개. 자, 지금 사용한 스푼은 계량 스푼 제일 큰 거 십오 밀리리터짜리입니다. 참기름 두 개, 십육 그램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자, 여기 백설탕 두 개, 하나, 두 개. 이제 이십사 그램 들어갔습니다. 십오 밀리리터짜리 두 개. 그리고 물이, 물 옆에 놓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현재 제가 완벽하게 깎아서 안 넣었는데 백사십육 그램 나왔습니다. 백오십 그램 넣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자, 뭐 가정에서 하시는 요리라서 따로 숙성할 필요는 없습니다. 그리고 물이 많이 들어간 소스라서 이렇게 해놓으시면은 냉장실에 보관하면 한 사, 오 일은 쓰는데 너무 밖에 꺼내두면 상할 수가 있으니까 주의하십시오. 자, 여기 설탕 높게 잘 저어놓은 소스 고기에다가 싹 붓도록 하겠습니다. 파 반 개, 그리고 대파 한 개. 잘 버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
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불을 켜주고요. 다음 준비해놨던 불고기 양념과 함께 싹 다 넣어주십시오. 볶아줄 건데 기호에 따라선 이제 불린 당면이나 아니면은 버섯 중에 뭐 표고버섯이나 새송이버섯 이런 것들을 곁들여서 같이 볶아주셔도 좋습니다. 따로 기름은 안 넣으셔도 됩니다. 기호에 따라서 이제 저 추가적으로 참기름 좀 더 넣어주셔도 되는데, 예, 생각보다 잘 안 탑니다. 자, 재운 고기는 바로 간이 올라와요. 근데 이제 바로 재우지 않은 고기는 불을 조금 낮춰가지고 간이 약간 스며들도록 좀 졸, 졸여 주십시오. 자, 완성됐습니다. 아이들 간식에도 좋고, 아, 간식으로 한다. 식사에도 좋고, 이제 여러 밥 반찬으로 굉장히 유용해 쓰는 알촌 맛간장으로 만든 불고기 완성입니다.